선사시대 초기국가시대에는 어떻게 살았을까? 글 한대규. 아득히 먼 옛날, 우리나라 땅에 처음으로 사람의 조상이 나타났어요. 언뜻 보기에 그들은 원숭이와 비슷해 보였지요. 하지만 분명 원숭이와 달랐어요. 비록 허리는 구부정했지만 두 발로 걸었고 그 덕분에 두 손을 자유롭게 사용했지요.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지금 우리의 모습과 비슷해졌어요. 턱과 이가 작아지고 몸의 털도 거의 없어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숲에서 낑낑거리며 손으로 나무껍질을 벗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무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았어요. 그때 문득 한쪽이 날카롭게 잘린 돌멩이가 눈에 띄었어요. 한 사람이 그 돌로 나무껍질을 벗겨보았어요. 이럴 수가, 맨손으로 할 때보다 훨씬 잘 벗겨지잖아. 사람들은 이제 돌을 이용해 나무껍질을 벗겼어요. 그렇지만 돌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점차 뭉툭해졌지요. 사람들은 다시 날카로운 돌을 찾아다녀야 했어요. 하지만 뾰족한 돌을 찾기가 쉽지 않았지요. 이럴 게 아니라 돌을 깨서 날카롭게 만들면 되겠구나. 마침내 사람들은 직접 돌을 깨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때로는 돌을 나뭇가지 끝에 묶어 짐승을 사용하는 데 썼지요. 이렇게 돌을 깨서 만든 도구를 뗀석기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뗀석기를 사용하던 시대를 구석기 시대라 하지요. 비바람이 심하게 불던 어느 날이었어요. 쾅 번쩍 하늘에서 번개가 내리치더니 숲에 불꽃이 타올랐지요. 빨간 불꽃은 무척 아름다웠어요. 사람들은 불에 탄 짐승을 두고 가서 저녁거리로 삼았어요. 불에 탄 짐승의 고기는 매우 맛있었지요. 또 불 가까이 다가가니 밤에도 덜 추웠어요. 사람들은 불을 소중히 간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부터는 나뭇가지를 비비거나 돌을 세게 부딪혀 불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날이 저물 무렵 누군가 소리쳤어요. 어서 숨어, 늑대가 다가온다. 저기 동굴이 있어요. 저기로 가서 숨어요. 사람들은 동굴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입구에 불을 피워 늑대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어요. 동굴로 몸을 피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여기에서 살면 좋겠어요. 위험한 동물도 피할 수 있고 바깥보다 훨씬 따뜻해요. 이윽고 사람들은 동굴에서 살게 되었어요. 하지만 동굴 주변에 먹을 것이 떨어지면 먹을 것이 있는 곳을 찾아 계속 옮겨 다녀야 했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지난번에 먹고 남은 열매를 땅에 묻어 두었더니 그곳에서 새싹이 났어요. 새싹은 점점 자라더니 다시 열매를 맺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은 오래지 않아 콩이나 기장, 조와 수수 같은 농작물을 가꿀 줄 알게 되었지요. 사람들은 더 이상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 다닐 필요가 없었어요. 우리 강으로 가요. 강에는 농사짓는 데 필요한 물도 있고 물고기와 조개도 많잖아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강가로 가서 움집을 짓고 살게 되었어요. 농사를 짓다 보니 더욱 다양하고 섬세한 도구가 필요했어요. 돌을 깨지 말고 갈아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봐요. 이렇게 돌을 갈아서 만든 도구를 간석기라고 불렀지요. 사람들은 돌을 갈아 만든 돌갱이로 땅을 파고 씨앗을 뿌렸어요. 그리고 돌낫을 만들어 익은 곡식을 베었지요. 곡식을 한 번에 많이 옮길 수 없을까요? 거두어 온 곡식을 모아둘 곳도 필요해요. 사람들은 고민 끝에 진흙을 반죽해서 그릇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을 햇볕에 말리자 쉽게 부서졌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불에 구워 쉽게 깨지지 않고 아주, 아주 단단한 그릇을 만들었답니다. 그 무렵부터 사람들은 사냥해온 짐승을 기르기 시작했어요. 개와 돼지 등을 길러 고기와 젖, 가죽과 털을 얻었지요. 또한 활과 화살을 만들어 작고 날쌘 동물도 사냥할 수 있었어요. 물고기를 잡는 방법도 다양했지요. 돌과 뼈를 묶은 낚싯바늘로 물고기를 잡는가 하면 그물을 만들어 한 번에 많은 물고기를 잡기도 했어요. 사람들의 생활은 이전보다 훨씬 넉넉하고 풍요로워졌답니다. 초가을이 되면 사람들은 거두어 들인 곡식으로 큰 잔치를 벌이기도 했어요. 마을 처녀들은 잔치에 가려고 저마다 한껏 멋을 부렸지요. 난 조개 껍데기로 만든 팔찌를 찰 거야. 여우뼈를 갈아 만든 목걸이도 걸어야지. 어떤 사람은 짐승의 가죽을 꿰매어 멋진 옷을 만들어 입었지요. 멋지게 차려입은 사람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며 밤늦도록 즐겼답니다. 농사가 발달하자 차츰 먹고 남는 곡식이 생겨났어요. 와, 곡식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 잘 보관해둬야지. 나는 농사를 망쳐서 당장 먹을 것도 없어. 남은 곡식 좀 빌려주렴. 이렇게 점차 많이 갖는 사람과 덜 갖는 사람이 생겨났어요. 빌린 곡식을 갚지 못하면 부잣집의 노비가 되기도 했지요. 그러자 사람들은 다스리는 사람과 다스림을 받는 사람으로 서서히 나누어졌답니다. 마을 언덕에 온 마을 사람들이 빼곡히 모였어요. 가장 높은 곳에는 청동검을 들고 화려하게 꾸민 사람이 있었지요. 그는 청동 거울을 목에 건 채 청동 방울을 요란하게 흔들었어요. 한눈에 보아도 높은 사람 같았지요. 그는 하늘을 향해 소리쳤어요. 하늘이시여, 가뭄이 들어 곡식이 말라 죽고 있습니다.
어서 비를 내려주소서. 그 사람은 마을을 다스리는 족장이었어요. 족장은 청동 무기를 이용해 이웃 부족과 전쟁을 벌이기도 했어요. 더 기름진 땅을 차지하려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이번 전쟁에서 그만 족장이 숨을 거두었어요. 사람들은 족장을 어떻게 묻을지 고민했어요. 족장 어른은 위대한 분이니 보통 사람처럼 묻을 수 없습니다. 아주 커다란 무덤을 만들어 그분의 위대함을 알립시다. 사람들은 돌기둥을 세우고 커다란 도깨돌을 올려 족장의 무덤을 만들었어요. 이것을 고인돌이라 부르지요. 아주 먼 옛날 하나님의 아들 환웅이 태백산으로 내려왔어요. 환웅은 비, 바람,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를 데리고 와서 세상을 다스렸지요. 어느 날 환웅에게 곰과 호랑이가 찾아왔어요. 환웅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발 저희 소원을 들어주세요. 그러자 환웅은 곰과 호랑이에게 쑥 한 줌과 마늘 20개를 주었어요. 100일 동안 이것만 먹으면서 햇빛을 보지 말도록 하여라. 곰과 호랑이는 동굴 속으로 들어가 쑥과 마늘만 먹으며 지냈어요. 그러나 며칠이 지나자 호랑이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동굴에서 뛰쳐나갔어요. 난 더 이상 못 참겠어. 고기가 필요해. 하지만 곰을 잘 견디어 21일 만에 사람이 되었지요. 그것도 아름다운 여자가 되었어요. 환웅은 여자가 된 곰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그리고 잘생긴 아들을 낳았지요. 그 아이가 바로 단군왕검이에요. 단군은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제사장이라는 뜻이고 왕검은 지배자를 뜻하는 말이에요. 단군왕검은 아사달의 도읍을 청하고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어요. 먼 훗날 사람들은 이성계가 세운 조선과 구별하기 위해 단군왕검이 세운 조선을 옛 고자를 붙여 고조선이라고 불렀답니다. 고개를 숙여라. 장군님이 행차하신다. 고조선의 도읍인 왕검성 근처에 으리으리한 마차가 나타났어요. 마차 안에는 왕 다음으로 높은 귀족이 타고 있었지요. 귀족은 매끈매끈 윤이 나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앞에 엎드린 백성들 중에는 낡아서 해진 옷을 입고 있는 사람도 많았지요. 가난하여 옷은커녕 끼니를 챙기기도 어려웠거든요. 노비들의 생활은 더 비참했어요. 노비들은 마치 사고파는 물건처럼 여기저기 팔려다녔지요. 심지어 주인이 죽으면 주인의 무덤 속에 함께 묻히기도 했어요. 고조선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점점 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러나 중국의 한나라는 고조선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위만의 손자인 우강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고조선을 쳐들어왔어요. 군사들아, 뭉쳐서 싸우면 이길 것이다. 용기를 가져라.
무과왕의 명령에 따라 고조선의 군사들은 하나가 되어 잘 싸웠어요. 한나라 군사들이 왕검성까지 포위했지만 결코 항복하지 않았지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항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오로지 성기 장군만이 백성들과 함께 끝까지 싸웠지요. 왕검성을 지켜라, 나라를 지켜야 한다. 하지만 기원전 108년 결국 고조선은 무너지고 말았답니다. 고조선이 없어질 즈음 고조선의 주변에는 크고 작은 여러 나라들이 생겨났어요. 그중 부여는 부여족이 힘을 향해 만든 나라였어요. 부여는 12월에 영고라는 축제를 열어 하늘에 제사를 지냈어요. 제사가 끝나면 모두 모여 노래하고 춤추고 춤을 추며 축제를 즐겼지요. 부여는 꽤 큰 나라로 힘을 키웠지만 중국 선비족의 공격을 받아 약해졌고 끝내 힘이 센 고구려에게 항복하고 말았어요. 부여에서 큰 산을 여러 번 넘어야 갈 수 있는 동해안 북쪽에도 작은 두 나라가 있었지요. 바로 동예와 옥저였어요. 두 나라를 험난한 산이 가로막고 있어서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지 않았어요. 또한 바다에 먹을 것이 풍부하고 농사도 잘 되어서 늘 배부르고 평안히 지낼 수 있었지요. 이 두 나라는 후에 고구려에 합쳐졌어요. 한편 고조선이 무너진 후 고조선의 많은 백성들이 한반도 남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마한, 진한, 변한이라는 세 나라를 만들었어요. 이 세 나라를 통틀어서 삼한이라고 불러요. 삼한에는 정치를 이끄는 사람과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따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제사를 지내는 사람을 천군이라고 해요. 천군은 5월과 10월에 소두에서 제사를 올렸어요. 그러나 삼한도 부여, 옥저, 동예처럼 곧 무너지고 말았어요. 훗날 마한은 백제에 합쳐졌고 진한에서는 신라가 일어났지요. 그리고 변한은 가야로 발전했답니다.